만들기와 꾸미기.
자, 오늘은 부모님께 드리는 카네이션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네이션의 꽃잎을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반을 접었다 펼쳐주시면 됩니다. 중심선을 기준으로 양끝을 이렇게 접어 올려줍니다. 다 접으셨다면 종이를 뒤집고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꽃받침을 만들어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세모 접기를 하고 이렇게 위로 올려 접은 다음 여기선 조금 달라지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앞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짠! 꽃받침도 완성! 이렇게 만들어진 꽃과 꽃받침을 조립해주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예쁜 카네이션이 완성됐습니다. 정말 간단한 방법으로 아주 예쁜 카네이션이 완성됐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